유치원! 유치원 살인마가 왔다, 자식들아. 어, 돌리고 있네. 미행 이 스택. 미행 이 스택 달성. 뭐, 쟤 다 빨았나? 자, 일단 한번 밟아주고 갈게요. 천천히 하는 겁니다. 저기 뭔가 뭐야. 아, 마 저기 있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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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니? 나 구경 좀 할게. 어디 있니? 너 다 빨렸구나. 일로 와. <laughs> 바로 한 방에 눕힌다 이 자식아. 삼 스택이야 임마. 무섭지? 무섭지? 무섭. 너 왜 이속이 빠르니? 뭐하니? 야! <laughs> 바로 눕힐 수 있어 임마. 이게 바로 식구 아니겠습니까? 깝치면 뒤진다. 알았니? <laughs> 아, 발전기 안 돌아가고. 지금쯤 친구 살리러 왔을 텐데 친구 안 살린다고. 이거를 이거를 안 살린다고. 어, 살아났죠? 탈출했죠? 저기 있네. 미행, 미행 본능. 어, 사운드. 거기서 치료하고 있니? 얘야, 여기 있구나. 어디 있니? 여기구나. 야, 야, 안녕 디지몬. 네 꿈을 찾아서 떠날래. 안녕 디지몬. 넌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라고. 내 거야. 너 내 거야. 음, 딜리셔스. 오, 마, 니 게임 끝나. 마, 게임 끝나. 마, 게임 끝나니. 할배, 레포데 할배. 어딨노? 어딨노? 야, 내랑 탈출구 벌써 연다고? 나 즐기지도 못했는데? 마, 도라이가 이거 깨고 반대쪽으로. 마, 마! 아이고, 일로 가자. 지하로 가자. 지하로. 여기가 좋겠지. 요쪽 좀 걸자. <laughs> 구하러 올 거니? 구하러 올 거니? 오, 포기했나? 구하러 올 거니? 탈출구가 열렸잖아. 얘들아, 안 와? 안 살려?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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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없네? 야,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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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, 구할 수 있나니? 구하는 거는 좋은데 임마. 니도 나갈 수 없지 임마. 뭐해? 도라이가. 니 세 번째가? 두 번째가? 이때 한 놈이 또 오겠죠. 얘가 두 번째고 제일 안쪽에 걸어놓고 어, 또 구하겠지. 다 알고 있었어 임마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마, 도라이제. 안 간다 글로 임마. 뭐고? 뭐고? 뭐고 왜 없노? 가자. 가자. 탈출은 탈출을 탈. 아, 다 기다리고 있네. 안 오네. 세 명 있고 안 오네 있잖아. 안 오네. 아, 죽었구나. 개라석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